존경하고 사랑하는 달서구민 여러분, 서민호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태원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산 일동 이동 죽전동 장지동 지역구 황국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달서 하이로프 클라이밍장과 관련하여 전반적인 운영 실태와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달서 하이로프 클라이밍장은 달서구가 십억 원의 시설 조성 예산을 투입하고 대구교통공사가 사업부지 제공과 시설 운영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국 지하철 역사 최초의 체험형 테마파크로 조성되었습니다. 하루 평균 일만 사천여 명이 이용하는 지하철 이 호선 용산역 남쪽 광장에 위치한 이 시설은 짚라인과 번지점프를 포함한 일반 코스 스물네 개와 영유아 코스 열두 개로 구성된 하이로프 시설, 높이 팔 미터의 클라이밍 코스 여섯 개, 그리고 스핀 범퍼카 등 체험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해당 용산역 광장을 복합문화체육공간으로 조성하여 국민들이 일상 속에서 휴식, 문화활동, 체육활동을 동시에 누릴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복합문화체육공간이 아닌 체육시설 중심의 공간으로 조성되었고 운영 역시 주간에만 집중되어 공간 활용도가 크게 떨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현재 운영시간은 평일 십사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 오십 분, 주말 열두 시부터 십구 시까지로 제한되어 있으며 야간이나 미운영 시간대에는 해당 공간이 전혀 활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저희 요청처럼 버스킹 공연장과 같은 열린 문화 공간이 함께 조성되었다면 시간의 제약 없이 주민과 관람객이 즐길 수 있는 진정한 지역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울러 대구에는 여러 클라이밍장이 존재하지만 이처럼 뛰어난 접근성을 지닌 도심 역세권 내 클라이밍장은 매우 드문 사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설은 초급과 중급 위주의 코스 구성으로 인해 동호인이나 숙련자들의 이용은 제한적인 실정입니다. 물론 초보자 접근성이 중요한 요소이긴 하나 일부 코스는 상급자 수준에 맞춰 구성했더라면 전문 클라이밍 대중화와 지역 홍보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구조 측면에도 아쉬움이 큽니다. 현재 달서 하이로프 클라이밍장은 대구교통공사가 민간기업에 총 이억 팔백만 원에 오 년간 위탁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시작했으나 개장 두 달여 만에 위탁업체가 운영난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면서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는 사전 검토와 준비가 부족했던 안일한 사업 추진의 결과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이 시설의 본래의 취지를 되살려야 할 시점입니다. 단순한 수익 사업이 아닌 공공성을 회복하고 국민들이 실질적인 혜택을 체감할 수 있도록 운영 방식 전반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또한 이용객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분수대 철거 공사 역시 조속히 추진되어야 하며 더 나아가 다양한 복합 문화 체육시설의 추가 도입을 통해 시설의 활용도와 공공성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대구교통공사와 달서구청은 협력하여 오늘 본 의원이 제안드린 내용들을 적극 반영함으로써 현재 휴장 중인 달서 하이로프 클라이밍장이 빠른 시일 내에 정상 운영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치를 신속히 마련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